저 사실은 계속 메피와 함께 놀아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제 말이 너무 유치했을까요? 메피, 함께 해줄래요? 메피, 가끔은 휴식도 중요해요. 잠깐 쉬면서 세상에 일어나는 멋진 일에 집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메피와 이런 시간을 좀 더 많이 갖고 싶어요. 물론 구원자님과 함께 발을 맞춰 에덴을 지키는 일도 게을리하지 않을 거지만요. 불꽃은 그 자체로도 아름답지만 어쩌면 사라지니까 아름다운 게 아닐까요? 반짝임이라는 건 계속 빛나는 채로 가만히 있으면 그건 반짝임이라고 부르지 않아요. 빛나고 그 다음에 사라져버리니까 그걸 반짝임이라고 부르는 거죠. 그러니까 불꽃놀이는 어떻게 보면 소멸하는 아름다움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.